밥 먹고 다시 자면 되는 병원. 태어나기 직전까지 자야지. 세상 살 것 같아요. 항생제도 아프고 혈관이 아파서 여기 오고 이렇게 먹고. 한숨 더 자고 퇴근해야지. 아, 퇴원해야지. 행복. 퇴원. 퇴원, 퇴원, 퇴원. 퇴원하고 집에 왔어요. 오는 길에 카페를 수도 없이 지나쳐서 쿠키를 먹고 싶었는데 집에서 아몬드 브리즈로 라떼 타고 이거 와프 초코칩 쿠키 이런 거보다 그래도 이게 낫지 않을까요? 괜찮지?
어, 나 샐러드 안 먹을래. 너 운동하기 전에 뭐라 먹어야겠다.
하나 골라. 샐러드 먹어.
콥 샐러드 먹을까?
어, 그게 최고지.
이거 먹을래.
빠졌다가 올랐다가 하니까. 난 이거. 내 거. 도착. 저녁 식단. 굴미역국에 현미밥 50g, 양배추, 치즈 요만한 거 있죠. 미니 치즈 그거 하나 하는 거. 그리고 스리라차. 불닭소스 먹고 싶은데 스리라차. 술 없이 이것만 먹을 거예요. 할 수 있다. 배 많다.
현실 밥상. 이거 한 봉지 다 먹으면 140칼로리밖에 안 돼서 와, 되게 칼로리가 적네, 진짜 다이어트 과자다 했는데 진짜 이거 까자마자거든요? 이만큼 늘었죠. 한국 과자보다 더 심한 과대포장. 아, 진짜 맛만 볼라 그랬는데 다 먹어도 이밖에 안 돼갖고. 짠 거 좋아하는데 진짜 짜요. 진짜 짜. 렌치 소스가 이런 맛이구나. 진짜 짜요. 목요일 아침 66.1kg. 목요일 아침은 그릭 요거트에다가 프로틴 바. 몇 그램? 브라우니 쿠키 정도면 이거 단백질 바도 엄청 달거든요. 단면 보실래요? 이거요. 초코로 돼 있지만 안에 바닐라 허니 그거거든요. 이 정도 이거면은 되겠다. 이걸 먹고도 먹고 싶으면 그때 먹자는 생각으로 일단 집에 있는 그릭 요거트에다가 이거 먹고도 당이 충전이 안 된다. 그럼 저는 좀 병원 가봐야 돼요. 왠지 알아요? 제가 지금 생리도 안 해요. 극심한 다이어트로 인해서 생리도 안 한단 말이야. 병원 가봐야 돼. 그런데 당이 계속 땡겨. 이거는 몸속에 필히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 아무튼 저희 아침은 이렇게 합니다. 너무 맛있는데? 블루베리가 달아서 그런가. 너무 큰 에어프라이기를 꺼낸 김에 고구마 찌고, 그리고 월남쌈 닭가슴살이랑 집에 있는 야채가 팽이버섯이랑 파 있어서 이거 했어요. 점심으로 먹으려고. 고구마. 짜자잔! 고구마가 다 썩어갖고. 이거 먹어도 되나? 아이고, 또. 고구마 칩. 이거는 간식으로 먹을까? 뭐야, 먹어도 되나? 색깔이 왜 이러지? 생으로도 먹으니까. 맛있겠다. 쫀득 닭가슴살 깻잎 팽이버섯. 맛있겠죠? 이거는 스리라차. 먹어. 이런 게. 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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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잘라먹으면 좋은데 제가 이게 안 좋아갖고. 아이고, 다 터지네. 완전 맛있는 고기 쌈. 맞지? 고기 쌈. 이렇게 해서 점심이 됐습니다. 최고다. 칼로리가 높으려나? 금방 만듭니다. 완전 치킨을 새벽에 시켜 먹다니. 정말로. 약 받았어요. 약.
빨리 오세요. 치킨 포장. 여긴 진짜 주장 마늘 꽈리고추 튀김. 조금만 먹어야지. 꽈리고추 튀김. 한 개도 안 맵네요. 요즘 퍽퍽살도 맛있더라고요. 머니백. 이거 먹고 술이랑 같이 먹으니까 돈 넣고 치킨. 여기 오니까 진짜 너무 진짜 저고집인데. 불닭 소스 해갖고 마지막 남아있어요. 리필. 뭘 달라고. 없어요. 누나가 다 먹었어. 없어. 소금 두 개. 다 출근. 코코넛 스콘. 판매용은 아니고 저 먹으려고 만들었어요. 향 엄청나게 향기롭고 거의 뭐 스타벅스에서 파는 그런 파이 같은 느낌인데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지금 커피 한 잔 내릴게요. 미쳤다. 미쳤다. 라따따 라따따 라따따따따따. 우와, 흘리면 안 되지. 맨날 흘려. 오케이. 바다 코코넛 맛이 난다더니. Good, good. 담백. 넘쳤어, 가욕이야. 내가 생각을 해봤어. 이거 약이 엄청 독하단 말이야, 항생제가. <laughs> 빈속에 먹으면 안 돼. 그래서 아침을 먹는 거야.
먹어야지, 먹어야지.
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디저트 개발인데 맛을 안 볼 수 없잖아.
맛봐야지, 맛봐야지.
<laughs> 먹어야 할 이유가 너무 많아. 먹고 일하는 거고 약 먹어야 되고.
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입 터진 게 아니라고.
요 느낌.
오해하지 말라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커피 타시고요.
<laughs>
이게 항생제가요, 엄청 독하답니다. 그래갖고 꼭 빈속에 먹으면 안 돼요. 자, 약 먹으려고 억지로 먹은 아침.
초코칩이랑 화이트 초코랑 며칠 전에 그 메가커피에 사 먹은 거야. 좀 더 익히면 진짜, 진짜 맛있네. 밥 대신 이 정도. 요새 뭘 해먹고 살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질풍노도의 시기에 있어요. 30대 중반으로서. 뭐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속을 까보면 다, 응? 그 빚좀 개살구라는 표현 있죠. 그런 삶이거든요 지금. 누구나 그렇지 않겠어요? 근데 그래서 뭘 먹고 살까 싶다가도 가끔씩 갓 나온 빵을 바로 먹을 수 있는, 나는 진짜 성공한 삶이 아닐까? 내가 먹고 싶은 걸 바로 만들어서 먹는 이 삶이 난 지금 어쩌면 조금은 성공한 삶일 수도 있겠다. 그러니까 행복하거나 성공한 삶을 느끼고 싶으면 다이어트를 하세요. <laughs> 그러면 너무나 당연했던 일상이 행복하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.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이렇게 커피에다가 쿠키 먹는 이 일상이 그냥 당연한 거였으니까 몰랐잖아. 근데 다이어트 시작하니까 그냥 아침부터 이렇게 맛있는 쿠키에다가 커피를 한잔 하는 이 삶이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. 아, 어쩌면 난 지금 성공한 걸 수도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. 코코넛 향이 나면서 보세요. 지금 할 일이 많은데 이러고 있네. 아무튼 행복해지고 싶다면, 행복을 찾고 싶으시다면 다이어트를 하십시오. 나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 오, Thank you. 혼자 먹던 거 레드벨벳 쿠키예요. 진짜 맛있겠다. 오, 닭가슴살도 안 먹고. 맛있다. 진짜로. 씹어 먹어야 맛있죠, 쿠키 이런 거. 이렇게 <laughs> 재밌네요. 술을 안 먹어도 이렇게 취한 것처럼 살 수 있다는 거. 마지막 또 먹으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
올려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, 저도.
그러니까
원래 그런 스타일인 거 저도 아직 잘 모르니까.
아니야. 사진 같은 거 하나도 안 올려. 집 가는 게 봐봐요. 내가 편의점 샀거든.
초코우유 맛이네. 마카롱 너무 쬐깐하다.